그 다음 19번 두 이차함수 fx, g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fx 곱하기 gx가 0보다 큰 해를 구하시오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. 자, fx 곱하기 gx가 0보다 크다는 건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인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. 그러면 fx도 양수이면서 gx도 양수인 경우를 찾아야겠네. Fx가 양수인 경우는 여기 빨간색 여기를 얘기하고요. 그 다음에 gx가 양수인 경우는 파란색 여기를 얘기하겠죠. 그죠? 그러면 둘 다 양수인 거는 4부터 5까지가 되겠네요. 네, 그래서 4부터 5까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아, 아니구나. 4부터 5까지가 아니라 4부터 6까지가 되죠. 그죠? 둘 다 양수인 거. 오케이. 4부터 6까지. 자, 그 다음에 둘 다 음수인 경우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. 둘 다 음수인 경우는 어디냐? 둘 다 음수인 거. Fx가 음수인 거는 여기 빨간색 부분이 되고요. 그 다음에 gx가 음수인 부분은 파란색 부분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둘 다 음수인 구간은 여기 마이너스 3부터 0까지가 되겠죠. 그죠? 네, 그러니까 둘 다 음수인 거 마3부터 0까지. 그러면 4번이 되겠네. 19번 끝.